드라이버 유승민이었습니다.
운전을 맡았던 이영재입니다.
버스 셰프 요리사예요. 와, 9명의 책임지는 한 땀 한 땀.
맵스기랑 구글 내비게이션 두 개만 비교해놓고 보면 <laughs> 현대 이 에어로타운은 저희가 최초입니다.
여기까지 딱.
그때가 내 기억으로도 카잔 가는 길이었을 거야.
맞아.
왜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경찰들이 우리 만나면 같이 사진 찍고 막 신기했었던 기억은 나. 아직도 기억나. 고가다리 올라가는 길이었고 거기에 속도계가 60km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는 한 3, 40으로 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세우더니 속도 위반했다고. Speed up, speed up 계속 그러면서 얘기를 해줘서 아 진짜 이렇게 화냈어. 맞아.
경찰이 딱 이렇게 했지.
그래서 이렇게 했지. 이때 눈치챘지.
그래서 이거 하고.
아, 진짜 이랬어?
그래서 내가 그때 차로 뛰어가서 슬기야 현금 있는 거 다 줘봐. 그랬더니 그때 슬기가 500루블밖에 없었고 내가 500루블이 지갑이 있어서 500루블 500루블 그래서 1000루블을 챙겨서 내가 이렇게 지폐를 들고 얼마냐고 물어보려고 сколько стоит. 나는 당연히 그냥 정규적인 벌금인 줄 알고 сколько стоит? 그랬더니 계속 이러길래 그러다 가라는 줄 알고 그때 이렇게 또 했더니 손을 이렇게 내렸지. 그 사람이 내 손을 이렇게.
그래서 뻥 났어.
그러고 있더라고. 눈치챘지. 아 이거 돈을 달라는 거구나 해서 이렇게 돈을 동그랗게 말아서 이렇게 줬더니
Good. Nice 가레아스.
спасибо 이러면서 나는 또 걸린다면 2만 원 내고 빨리 벗어나겠어.
거기는 계시던 분들도 다 싸게 한 거라고 하기도 하고 그냥 주고 빨리 끝내는 게 낫다고.
6시간인가? 그 정도 잡혀 계셨던 분들도 계셨고 영문을 모르니까 안 주려고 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시간 낭비할 바엔 그냥 2만 원 정도 그냥 투자한다.
그치. 그리고 러시아 도로 약간 약속 같은 건데 이제 반대 차선이 딱 오면은 갑자기 쌍라이트를 깜빡깜빡해. 나도 건너편에 이제 경찰 딱 봤어. 이제 오는 차들한테 조심하라고.
근데 이거 만약에 우리 거를 보고 유라시아 횡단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러시아가 제일 안전합니다. 러시아 사람들이 제일 친절하고 러시아는 우리가 깜빡이 켜고 서 있으면 무조건 누군가 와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 꼭 도와주려고 하고 관심 가져주고 얼굴은 험상궂지만 정말 친절했던 곳이 러시아.
여기는 바이칼 호수 위. 우리는 조그만한 통통배를 타고 호수를 건넜습니다. 물 위마저 달려버리는 부릉부릉 극장이! 하지만 큰 배가 아니라서 결국 내리다가 극장이 엉덩이가 찌그러져 버렸어요.
여러분, 러시아는 마음을 여유롭게 잡으셔야 됩니다. 내비게이션만 믿고 빨리 가고 싶다고 빠른 길 선택하면 큰 변을 당해요. 이건 진짜 명심하셔야 되는 게, 그 시작이 우리가 딱 바이칼 호수에서 얼음 위에서 사진 찍고 와 이게 세계에서 가장 큰 뭐 호수다 이렇게 막 구경하고 이르쿠츠크를 가야 되는데 내비게이션 상으로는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가다 보면 위에서 배 타는 게 있어서 배 타고 가면은 빨리 간다 해서 배를 타자 그래서 갔는데 그때 제가 몰았어요. 그래서
아무한테 화도 못 내고.
그쵸.
승민이가 있으면 화냈을 텐데.
그쵸. 그,
조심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미 약간 예상을 한 게 철근이 이렇게 이렇게 타타타타닥 미끄러지지 말라고 거기에 올라가면서 틱 걸렸는데 안 올라가길래 선택을 해야겠다 해서 그냥 밟았더니 으지끈 거리면서 이게 범퍼가 뒤에가 이렇게
아마 그게 고장의 시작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에이 범퍼 살짝 그런 거야.
아, 이게 하나씩 망가지다 보면.
나비 효과처럼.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 휴게소에 비하면은 우리나라 휴게소는 정말 최고고 러시아 휴게소는 일단 우리나라 생각하면 안 되고 정말 말 그대로 카페, 약간 옛날에 클래식한 약간 그런 카페 느낌이 딱 나무바닥에 카우보이들 오는 그런 카페 느낌.
<laughs>
맞아 맞아.
뭔지 알지?
맞아.
딱 와서 그냥 맥주 한 잔 시키고 감자 같은 거 시켜서 먹는 약간 그런 카페.
그냥 주차장은 축구장 하나만 한데 카페 건물 하나.
그치? 느낌이 딱 그거야. 먼지 뭉탱이 굴러다니는 약간 그런 영화에서 보는 그런 배경 있지.
조금 좋은 데 가면은 샤워가 100루블, 화장실이 20루블.
유럽 휴게소가 맥도날드 있을 때가 진짜 꿀이었는데.
와이파이 되고.
어.
처음으로 휴게소다운 휴게소.
그래도 한국 휴게소를 비교할 수가 없어.
그 세 갈래 길, 그 유명한 그 세 갈래 길.
음. 그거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위험한 길이야, 그치?
아찔했지.
너무 덜컹거렸어.
그냥 아예 그냥 돌멩이밖에 없는 비포장 도로라서 달릴 수가 없는, 유리창 다 깨질 뻔. 그때 승차감 기억나지?
네, 그때 아마 엉덩이 다 멍들었을 거예요. 계속 덜컹덜컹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사실
야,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엉덩이 너.
근데 진짜 다 떨어지고 난리 났었지.
근데 잠은 다 잤어, 거기 우리들.
그렇죠, 그렇죠. 운전자들 피곤하겠지만 그 알죠. 그 자고 일어났을 때 살짝 깨면 기분 좀 안 좋은 거. 아, 운전하네. 여기까지 생각해요. 왜냐면 알면서도 너무 덜컹덜컹 거리게.
빨리 가는 길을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
최대한 돌아가라.
돌아가라.
급할수록 돌아가라네.
진짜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정확. 러시아는 즐기시면서 그냥 천천히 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게 가는 게 제일. 바이칼호수부터 카잔까지는 진짜 허허벌판의 시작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도로가 싱크홀이 엄청 많이 시작이 된단 말이죠. 천천히 가시고 카잔부터는 도로가 좋아집니다. 그때서부터 극장이나 100% 좋아집니다. 모스크바는 뭐 서울.
네. 박정현 셰프와 부셰프는 뭐라 그래야 돼? 부셰프라 그래야 되나?
아, 이제 주어 셰프 해.
예, 감사합니다.
뭐야, 무슨 찌개야?
이건 고추장찌개입니다.
고추장찌개.
근데 이제 고기가 남아서 고기 오늘 배 터지게 먹겠다. 남은 양이 엄청 많았어.
와,
신난다.
지쳤죠. 요리를 막 그렇게 많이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거의 뭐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니까 1인분 할 거를 계속 9인분을 만들어야 되고 또 만들어주면 애들 표정도 안 좋고 맛있다고도 뭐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한 3, 4일 지나니까 그때는부터는 이제 다들 그냥 먹는 그런 표정을 봤을 때 그런 모습들에 지쳤어요. 요리하는 거에서 참 괜찮았는데 애들의 <laughs> 표정이, 애들이 몰래 이렇게 뒤로 와서 야, 뭐 라면 하나, 뭐 하나만 먹자, 뭐 안 돼.
근데 라면은 솔직히 너무 아끼셨잖아요.
누가 제일 많이 그런 부탁을 했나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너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거울 보고?
모스크바 버스 탈렸을 때 나랑 누가 먼저 들어갔었는데? 버스에 뭘 가지러 들어갔었어. 딱 갔는데 문이 원래 이게 잠금이 안 잠겨있을 때는 힘껏 눌러서 퉁 이렇게 열린 느낌이 있는데 너무 훅 이렇게 열리는 거야. 그래서 약간 이상한데? 그래서 졌는데 난장판이 돼 있는 거지, 버스가. 물 막 쏟아져 있고 우리 거 막 짐 다 꺼내져 있고. 그래서 일단 전화했지. 누구 버스 왔다 간 사람 있어? 그랬더니 아무도 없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다 버스로 모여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뭐 칼자국도 막 있고. 근데 그때 우리가 몇몇 애들이 잡으러 다니다 돌아다녔던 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고, 근데 많이 안 털려서 다행이었지.
유리창 안 깨진 게 진짜 천만다행. 근데 걔네들이 깨려고 시도를 했다는 게 너무 소름이 돋았어.
그게 진짜 다행이야. 대단하게 대단해.
저는 잠이 많은 것 뿐이지 뭔가 약속이 있으면 항상 저는 일찍 일어납니다.
책임감.
근데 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안 그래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근데 수면 시간은 항상 1위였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항상 보면 내가 제일 늦게 일어났던 것 같아. 내가 제일 안쪽 구석탱이에서 자기도 했었고, 그냥 딱 일어나면은 아직 다들 안 나가 있어.
근데
아, 아니네요.
그럼 계속 자.
영재 형이 가장 늦게 일어났네요.
우리 둘이가 항상 늦게 일어났어.
아, 맞아, 맞아.
왜냐면 운전자들을 배려해준다고
처음에는 우리가 홍성을 가서 한번 샤워를 한번 해봤어요. 주 샤워를 했는데 물 한 통을 다 써버린 거예요.
혼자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물 한 컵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약속을 했었죠.
항상 물이 난 여유로웠어. 딱 이거였다 이거지. 양치를 하고 물을 한번 받아. 그 다음에 살짝 해서 이거 하고, 그다음 양치한 걸로 꿀렁꿀렁 해. 나머지 버려. 이게 끝이었어.
맞아, 버리는 물까지 생겼지 나중에.
그리고 국경 되게 오래 걸려요, 통과하는데.
진짜 지루했지. 우리 4시간? 5시간?
근데 우리 짐이 많았지.
어때요?
근데 난 그거 기억나. 그냥 다 열으라 그랬어. 다 열고 주유구까지 열고 엔진룸 열고 강아지 돌아다니면서 냄새 맡고 이거 뭐냐 물어보고.
<laughs> 우유 하나 새거 산 거 있었는데 우유 안 된다 그래가지고 뒤에 가가지고 아까워가지고 <laughs> 다 먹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아니 근데 그 자리에서 다 근데 생각보다 꼼꼼하게 안 해.
그게 러시아에서 빠져나갈 때.
어.
다시 러시아 라트비아 들어갈 때 다시 검사하던데.
넘어가기 전에 면세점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물건을 사지 마세요. 다 국경에서 뺏기기 때문에 사지 말고 차라리 넘어가서.
막 진짜 꼼꼼하게 할 줄 알았는데 딱 짐이 너무 많아.
힘들었던 거지. 짐이 하도 많아서.
화장실도 있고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처음으로陸路로 국경을 넘는 것 같아요.
통과했습니다. 뒤풀이를 잠깐 들리기로 했어요.
검사 한번 하나? 와, 유럽.
아, 고생했다. 아, 뭐야.
아우, 아우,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야지. 좋아요, 구독. 자자.